자, 시에나 하이브리드, 예, 장점이 뭐 엄청 많은 차인데 뭐 일일이 다 열거하기도 힘들 정도로 좋은 점이 많죠. 어, 일단 제가 고속주행을 지금 하고 있어요. 고속도로를 엄청 타고 있는데 이 차는 지금 저속에서 뭐 갈 때 어떤 드러나는 장점보다도 이렇게 고속에서 굉장히 차가 어, 좋습니다. 저속에서도 물론 출발이나 이런 뭐 가가, 가속이 무거운 건 아니에요. 어떤 분들은 뭐 좀 차가 잘 안 나간다고 느꼈던 분들도 있다고 그래요. 국산차, 국산, 국내에서 이렇게 발매한 차를 시승해 보시고요. 근데 저는 뭐 그게 부족하다고 느끼진 않았고, 어, 기본적으로 옛날부터 있던 삼 점 오, 어, 그냥 자연흡기 엔진도 그 정도 나가거든요. 비슷해요. 근데 이 차가 이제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좀 이게 이질감이 있어서 좀 안 나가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, 뭐 저속은 뭐 그렇고 고속에서 이 차가 굉장히 잘 뻗어줘요. 지금 뭐 백이십사 킬로미터인데 지금 크루즈 걸고 가고 있거든요. 여기서 이제 앞에 차가 좀 없어야 되는데 <laughs> 여기서 한 이백까지 밟으면 되게 이렇게 폭발적인 가속력을 보여주진 않아요, 이 차가. 근데 쫙 올라갑니다. 예, 전혀 힘이 부족하지가 않고, 어, 놀라울 정도죠. 제가 지금 그걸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백 킬로미터까지는 뭐 못 갈 것 같고, 편도 이 차로 고속도로라서 한 백팔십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차가 너무 많아서 못 하고 있네요. 그건 뭐 추후에 보, 보여드리도록 하고, 어, 이 혼다, 혼다 센싱보다도 이게 조금 더 세련도가 있는 것 같아요, 도요타께. 혼다 센싱은 조금 거칠어요. 예. 이건 뭐 똑같이 놓고 비교하기는 힘든 노릇인데, 혼다 거는 일단 브레이크가 같이 기계적으로 작동이 돼요. 그러니까 브레이크 페달이 막 지가 오르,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 그것도 일단 좀 마음에 안 들고, 어, 잡을 때 너무 약간 거칠어요, 혼다는. 근데 이 차는 싹 부드럽게 해줍니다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혼다도 지-, 쓸 때는 뭐 저, 이 기능은 같아요. 결과물은 같은데 약간 이게 좀 더 세련된 느낌, 도요타가. 예, 그렇습니다. 쫙 뻗는 거랑 보여드려야 되는데 미국엔 이렇게 트럭이 많아가지고.
저는 이 차가 타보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엔진하고 미션, 뭐 하이브리드 시스템, 연비, 성능 뭐 더 이상 흠 잡을 데가 없어서 브레이크만 조금 마음에 안 들었어요. 브레이크가 회생제동 때문에 좀 이질적이어서 그거 빼곤 너무나 만족스러워서, 아니 캠리를 살 걸 잘못했나? 그 생각을 했어요. 왜냐하면 제가 어코드를 하나 더 가지고 있는데 어코드 말고 그냥 캠리를 샀으면은 만족도가 높았지 않았을까? 그런 생각을 했는데 아닌가 봐요. 그게 어떤 분이 댓글 달아주신 거 보니까 캠리는 되게 안 나가고 힘이 없대요. 캠리도 이 점 오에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이어서 저는 이 차도 이제 이 점 오의 하이브리드니까 같은 건 줄 알았어요. 근데 이제 모터 합산 출력은 그 차가 캠리 이 점 오 하이브리드는 이백 마력 정도 되고 이 차가 이백사십이 마력인가 되거든요. 그래서 뭐 엔진은 같은 거니까 이 점 오 그 애킨슨, 애킨, 애킨, 애킨슨 사이클 엔진인가? 같은 엔진이니까 뭐, 뭐 출력이 사십 마력 제원상 나도 뭐 마찬가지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캠리는 되게 안 나간대요. 사람 싣고 다니면은 사람이 뭐 몇 명 타면은 차가 안 나간대요. 근데 이 차는 그런 게 없어요. 예. 그 모터나 이런 배터리가 어, 캠리보다도 훨씬 더 고용량 고사양인 것 같아요. 제 차도 그냥 이거 사륜은 아니고 이륜인데 타보면은 출력이 부족하다고 느끼면 저는 좀 이상한, 이상한 게 아닌가? 그렇게 느낀다고 하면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예. 차가 너무 잘 나가거든요. 저 양반이 이제 비켜주려고 하네요. 이거 지금 뭐 에코 모드예요, 에코 모드. 뭐 가속력이 빠르진 않아요. 가속이 빠르진 않은데 근데 뭐 이렇게 잘 나가는데 뭐 그냥 대충 밟은, 밟은 거예요. 끝까지 밟은 것도 아니고 에코 모드에서 <laughs> 스포츠 모드도 아니에요. 가속이 뭐 그렇게 지금 빠르진 않았는데 엔진이 돌아가는 소리는 좀 컸죠. 근데 이거 뭐 실용적인 이런 운행에서는 전혀 부족하지가 않아요. 그리고 뭐 이런 가속이나 뭐 이런 엔진 출력보다도 이게 고속에서 차가 불안할 수가 있잖아. 이게 미니밴이니까 차도 뒤뚱거리고 뭐 높고 뭐 휠도 십칠 인치고 하니까. 근데 이 차는 차 그런 게 없어요. 이 차가 차가 불안하질 않아요. 그러니까 비엠더블유 같은 것도 타보면은 좋은 차들은 고속에서 안정성이 뭐 한 손으로 한 백오십에서도 한 손으로 놓고 하면 안 되지만 그런 느낌이 들을 정도로 차가 안정감을 주잖아요, 고속에서. 근데 이 차도 그런 느낌을 줘요. 이 차도 지금 뭐 한 백팔십은 넘긴 것 같은데 이제 심리적으로 제가 조금 무서워서 그런 거지 차가 전혀 뭐 거동이 막 불안정하거나 그런 게 없어요. 풍절음이나 이런 바람 저항은 많이 받긴 받죠. 근데 야, 어떻게 이런 미니밴을 만들었길래 이렇게 차가 안정적일까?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예. 이 차가 뭐 특별히 무슨 대단한 뭐 기술이 있고 뭐 어쩐다고 대놓고 선전하는 차도 아니고 그냥 미국에서 일반 서민들이 대중들이 타는 차인데 차를 이렇게 만들었어요. 예. 제가 볼 때는 이 차는 뭐 비교할 만한 <laughs> 비교 상대 마땅치가 않은데, 야, 진짜 이거는 운동 성능이나 이런 느낌은 비엠더블유랑 비교해야 되지 않나. 이 차는 미니밴임에도 불구하고. 누가 좀 이 차 좀 많이 타보시고 제 느낌이 맞나 좀 알려주세요. 자기도 이제 다른 분들도 그렇게 공, 공감을 하시는지. 이 비엠더블유랑 굉장히 비슷한 느낌을 제가 받았어요. 예. 여기다가 이제 휠만 좀 키우고 쇼바만 딱딱한 거 하면은 끝장나는 날 것 같은데 차도 이렇게 잘 나가고. 근데 이제 소음은 좀 있어. 사기통 소음은 엔진룸에서 들어온 소음은 좀 크고 바닥에서 들어오는 소음은 거의 모르겠어요, 이 차는. 제가 그래서 청소하다가 이렇게 그 밑에 매트 들어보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뭐 살짝 열어보니까 밑에 철판하고 그 사이에 흡음재.